안녕하십니까, 영국유학 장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ual에 다니고 있는 최승준이라고 합니다.
영국으로 아트 유학을 갈 때 이제 포트폴리오에 대한 문의가 되게 많아서 오늘 우연히 우리 승준 학생이랑 기회가 돼서 파운데이션 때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입학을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하면서 대학교 입학할 때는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이 자리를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은 백그라운드 설명을 하자면 우리 승준 학생은 미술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그러다가 해야겠다 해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하는지 자기 이야기를 해주면 되고, 그래서 파운데이션 때 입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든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면서 이건 어떻게 준비했으며 어떻게 했어요, 뭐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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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서도 공부했을 때는 그때는 영상을 공부했다가 영상 공부한다고 다 그림 그리는 것도 아니어서 전혀 정말 저는 그림도 그릴 줄 모르고 미술 입시학원을 다녀본 적도 없었어요. 이게 막상 이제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야 되는 상황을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어쨌든 저 혼자 하는 것보단 도움을 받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일단 유학원 통해서 네, 그때 말씀드려도 되나요?
우리한테 물어봤었나? 맞아.
그래서 선생님 한 분을 소개받았어요. 이제 포트폴리오 같이 준비해 주시는 선생님이신데 어쨌든 그분을 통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충분히 짧은 시간 안에, 사실 그때도 한 두 달이나 한 달밖에 시간이 없었거든요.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자, 이거 그럼 두 달, 이게 두 달 준비한 거라고?
네, 2달 준비했어요. 네.
자,
원래는 한 달이 목표였고.
영상을 봅시다 먼저.
네.
자, 이게 포트폴리오, 자기 포트폴리오고, 원래 파운데이션 할 때는 사실은 파운데이션 종류에 따라서 6개 혹은 뭐 10개, 12개, 15개만 준비하는데 자기는 되게 많이 준비한 거잖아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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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몰랐어요, 사실. 네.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보세요.
네.
이제 이게 컨텐츠 목차하고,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컨셉을 웅장하게, 뭐든 화려하게, 네.
와. 오케이.
최대한. 네, 뭐 그렇게 대단한 작업은 아니지만,
뭐냐. 이거 뭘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그때 선생님이랑 얘기했을 때 일단 뭐랄까 연상시킬 수 있을 법한 새로운 발상 그런 것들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콜라주 작업을 했던 건데, 이제 개별 선생님이 얘기 지도를 해주셨던 방식이 너는 뭘 만들고 뭘 만들고가 아니라 너가 생각하는 방식이 어떤 건지 먼저 대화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대화 속에서 너가 뭘 할 수 있을지를 먼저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얘기했던 게 그냥 약간 폭발한다는 게 조금 뭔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좀 아름답고 뭔가 예쁜 모습일 수도 있겠다. 아니면 뭔가 솜사탕 같은 느낌이 있다. 그런 느낌 때문에 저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그리고 봐봐, 작품 제목이 Burning Cotton Candy랑 Burning Ice Cream이야.
네. 네, 좀 기괴하죠.
오케이.
네.
그래서 그 지금 폭발이라는 걸 갖고 이런 주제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고.
네, 이런, 네, 맞아요. 다양한 그냥 발상들, 다양한 실험들, 네.
네가 하고 싶은 걸 폭발시켰구만.
그렇죠. 네. 난 이걸 할 거다. 네.
이런 것들은 어디로
네, 이런 것도 사실 꼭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드로잉 꼭 필요하다고 해서
드로잉은 꼭 들어가야 돼요. 근데 드로잉 안 해봤다며.
그래서 애를 되게 많이 먹었어요. 사실 그림 그리면서.
그럼 이거 그림을 한 번도 안 그려봤는데 2달 정도 준비해가지고 이런 드로잉을 했다는 거야?
네, 맞아요.
허.
네, 네.
그리고 설명이 들어가고 또.
네, 설명. 이제 또 추가적인 비슷한 컨셉의 다른 아이디어의 콜라주 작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컴퓨터도 아니고 직접 종이 잘라서 붙인 거고, 이거는 이제 또 제 그냥 상상의 이야기들, 어쨌든 제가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쪽을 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스토리보드를 만들면 좋겠다 해서 정말 간단한 스토리보드를 그려봤어요.
야. 어. 음.
네.
음.
그래서 여기 베이스가 되는 레퍼런스 자료들, 그런 것들 계속해서 붙이고 자료 설명하고 있고요.
어.
네. 이것도 같은 세계관의 이야기인데, 네. 네.
야. Man under the deer's skull.
이것도 네, 포토샵으로 작업한 건데 이거는 네.
야. 멋있다 이거. 이거 자기 몸이야?
아니요, 이것도 그냥 어디서 찾아봤는데 이것도 이제 비슷한 컨셉으로
<laughs> 자기 밑에 약간 deer 사슴에 약간 꽂혀 있었나 보네.
네, 그랬나 봐요. 그런데 어쨌든 이것도 선생님이 지도하에 한번 일상생활에서 찍을 수 있는 거 찍어보고 거기서 또 발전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보자 해서 이렇게 지도를 해주셨던 거래요.
야, 멋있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다라는 거 설명 들어간 거고.
네, 맞아요. 네, 이것도 같은 작품. 네. 이거는 옛날에 만들었던 건데 이제 선생님이 너 옛날에 만들었던 것들 중은 어떤 것들 있냐 이제 거기서 여러 개를 봐주시다가 좀 포트폴리오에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을 발견을 해주셨어요.
와.
제 발견을 해주신 건데 예전에 그냥 광화문 영상 찍고 거기 뒤에다 저 캐릭터 그냥 합성시킨 거였는데 네, 그거를 이제 포함시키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같이 지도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것도 들어가 꼭, 네, 자화상이 꼭 들어가면은 되게 좋을 거다 이런 것도 추천을 해주셔서 이것도 수업 내내 같이 준비했던 작품 중 하나예요.
어, 어, 멋있다. 자화상이네. 와, 그러면 진짜 이거 다 드로잉으로 한 거, 봐.
네, 이것도 다, 이거는 진짜 다 드로잉이었는데, 네, 제가 어떻게 이걸 그렸었나.
야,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좀 새로운 발상으로 너만의 세계관 아니면 너만의 상상 속에 뭔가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보라 해서 포토샵으로 이제 상상 속의 동물의 그 뼈가 됐을 때의 모습을 한번 표현해봤던 거예요. 고래랑 막 고래뼈를 딴 거랑 막 합성해보고 했던 건데
어, 야, 영어도 이런 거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엄청 열심히 했네.
저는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 줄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엄청 많네요, 진짜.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봐요. 또 있어.
네, 예, 네.
봐봐, 컨커러, 나폴레옹.
그러니까 웅장하게 뭐든.
야,
시선을 끌 수 있게. 네.
이거는 무슨 의미야 이게?
일단은 그러니까 그때 선생님이 크게 봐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사진 여행 가면서 찍었던 사진.
자기가 스위스에서 찍은 사진이구나.
네네. 그래서 이제 꼬마들이 그냥 조그만 언덕이었거든요. 근데 저기를 올라갔는데, 근데 저는 이거를 꼬마들이 정복자 같은 이미지다 그렇게 해석을 해서 선생님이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멋지다 이거.
네, 그래서
그렇지. 꼬마는 그러니까 산 언덕을 정복하듯이 나폴레옹은 세계를 정복하겠다 뭐 이런 걸로 볼 수도 있는 거네.
꼬마한테는 네, 같은 이미지라 보고, 네, 귀엽게.
그러게.
네. 그래도 이것도 여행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인데, 근데 이걸 좀 이런 식으로 표현해보자.
야, 이게 파리야.
네, 이게 파리다. 딴 건 아니고. 네.
이게 뭐야? Conversation with Prince.
아, 이것도 네, 이제 네, 여행 갔을 때 그냥 찍었던 사진이랑 이제 또 콜라주 작업해서
아, 오케이.
네, 이것도 여행 갔던 거 좀 디벨롭해서 콜라주 작업을 했던 거고.
내가 진짜 좀 되게 멋졌다라고 생각했던 게 자기가 아트, 그러니까 미술 유학, 유학 미술, 아, 미술 유학 자체를, 아, 미술 입시 자체를, 미술 유학 입시 자체를 해보지 않았는데 이거를 2달 만에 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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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사실 한 달이어가지고 한 달도 되게 네.
그랬어. 야, 멋있네.
그래서 제가 좀 늦게 유학 준비를 했던 것도 문제인데 어쨌든 네.
자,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작품을 준비를 하고 유학을 간 거잖아요.
네. 네.
우리 지금 상담하고 있는 어떤 학생도, 고등학생도 이제 목표는 런던 예술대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준비할지 몰라.
네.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네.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인데 그런 학생한테 조언을 하자면 어떻게 준비하시면 돼요?
네.
이런 게 있다면?
일단은 제가 그때 처절하게 느꼈던 거는 절대 혼자서 준비할 수 없겠다. 이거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현명한 방법일 것 같아서 일단 도움을 어디다 청해야 될지도 잘 몰라서 저는 일단 진짜 뭐라도 돼도 좋으니까 유학원에 부탁을 드렸던 거고, 네, 제가 몰랐던 게 너무 많았고 이걸 제가 절대 혼자 준비할 수 없었겠구나. 정말 도움 받길 잘했다. 그래서
이 정도 포트폴리오 이렇게 준비를 하고 파운데이션을 했잖아요. 그럼 파운데이션을 할 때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는 동안 뭐 힘들거나 무리였다거나 뭐 챌린지가 좀 있었다거나 이런 거 있어?
네.
아니면 이 정도 준비했더니 할만하더라.
일단 제일 안 됐던 게 일단 그림 그린 거 제일 안 됐거든요. 제일 안 된 상태로 포트폴리오 어떻게든 어떻게든 정말 꾸역꾸역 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는데 그렇다고 실력이 확 늘어난 상태도 아니었고 그대로였거든요. 근데 그 상태로 가니까 이제 파운데이션 과정에도 그림 그린 게 꼭 있어요.
그치.
그리고 그걸 꼭 요구를 해요. 그림 그리라. 그럼 이제 우리 다 같이 그림 그린 걸 전시해서 다 같이 평가를 해볼 거다. 거의 공개 처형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네.
자기한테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은 드로잉은 모든 거의 기본이라고 영국 애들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는 준비가 조금 짧았던 건 사실이지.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또
근데 그렇게 준비하고 간 거에선 자기 잘했어.
흥미로웠던 거는 지금 제가 UAL을 다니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 그때 만났던 친구 중 몇 명이 그림 그릴 줄 하나도 모르는 친구였어요.
응.
그런데도 UAL 당당히 입학을 했거든요.
자기가 이제 우리 인투 아트 파운데이션을 하고 난 다음에 UAL 입시할 때 냈던 거 작품을 한번 봅시다.
네. <clears throat> 네.
일단 좀 늦었지만 자기 작품을 이렇게 공개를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일단은 이걸 알아야지. 영국 미대에 지원할 때는 온라인으로 그 설명을 좀 해주면 좋겠는데.
네, 온라인으로. 네. 미대 지원할 때 네, 유카스를 통해서 온라인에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네, 대부분 이제 학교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라. 그거를 먼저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온라인 제출용은 장수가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 어쨌든 10장 이내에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라. 그럼 거기서 먼저 심사가 이루어지고 이제 그게 통과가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인터뷰가 잡혀요. 이제 인터뷰 때는 장수 제한이 없는데 어쨌든 그때도 포트폴리오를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장수 제한도 없으니까 그 온라인으로 제출했던 10장 말고도 더 추가적으로 가져올 수 있어가지고 저는 최대한 많이 보여줄 수, 10장에서 보여줄 수 없었던 것들을 최대한 보여주려고 많이 준비해서 그 뭐야 되게 큰 A3 사이즈로 뽑아서 네, 가져왔죠.
그래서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인터뷰할 때는 인터뷰 몇 분 정도 했어?
하, 그때 너무 집중하느라 몰랐는데 한 대략 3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죠.
네, 대략.
자, 그러면 우리 승민 학생이 파운데이션하고 UAL 지원했을 때 제출 인터뷰 때 했던 그 풀 버전 한번 같이 봅시다.
네. 네. 네.
자, 이거 내 거 그냥 쓱쓱 볼게요.
아, 네.
왜냐면 그 차이 같은 것들을 설명을 해주고 싶으니까.
네, 좀 중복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치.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처음에 같이 했던 거구나. 그걸 좀 더 발전시켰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네네.
아웃사이더.
하,
그러니까 이런 설명 같은 것도 사실은 쓰기가 이게,
아, 네.
그러니까 작품도 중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왜 이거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
그, 사실, 네. 네, 맞아요.
영어도 잘 해야 돼요.
설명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그 파운데이션 가기 전에 준비했던 거 플러스 파운데이션 했던 거 다 같이 합쳤던 작품들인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파운데이션에서 만들었던 거고요.
3D 모델링.
네, 이거는 네, 직접 그냥 재료들로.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가서 스케치북을 인터뷰할 때 보여주면서 그 사람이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답변하고 또 내가 이 작품을 왜 만들었는지 의도는 뭔지 이런 거 다 설명하고 영어로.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영어로.
그게 중요한 거죠.
네.
이건 뭐야?
네, 이거는 일단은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에서 했던 인테리어 수업이었는데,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은 되게 지원하고 싶은 학생, 과가 다양한 학생들이 다 모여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도 하고 뭐 순수 미술도 하고 다 해보게 되는데 인테리어 작업 중에 하나였어요, 이거. 그래서 제가 설치 뭐 미술 같은 걸 하겠다 <laughs> 계획서 같은 걸 만들었어요.
야, 이거 좋다. 이거를 우리나라랑 약간 다르잖아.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어떻게 이렇게 developing 했는지를 우리나라 한국 입시에서는 얘기는 안 하지만 이게 영국에서는 진짜 중요한 거잖아.
네,
이거
정말 이거 강요 아니 강요 <laughs> 강조를 많이 해요.
강조.
네,
그치. 이거야, 이거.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 아이디어가 나왔고 이걸 어떻게 디벨롭 했으며 그래서 어떤 작품이 나왔다라는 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을 해주는 건 이게 진짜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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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이디어 development. 야.
네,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그냥 간단.
Museum of Me야, 작품 제목이.
아, 네, 이게 수업 제목이에요. 이게 Museum of Me라고 자기를 표현해낼 수 있는 걸 만들라 해서 만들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아하. 그럼 자기는 뭐야? 커피야?
저는 예, 카페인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냥 거대한 컵 안에 이제 조그만 홀로그램 영상이 막 뛰는 모습의 홀로그램 영상이 막 있어요.
아, 여기 있는 이거구나.
그래서 되게 단순한 건데 어쨌든 홀로그램을 어떻게든 표현해보겠다 해서 네,
멋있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홀로그램을 이렇게 띄웠다.
네, 그래서 이 수업을 하면은 무조건 이제 요런 어떻게 만들었는지 과정을 기록하게끔 요구를 해요.
해야지. 과정이 중요하니까.
네, 과정이 정말 중요하니까.
과정.
그래서 과정을 많이 보기도 해요. 결과를 실패하더라도. 네. 하다 보면 자기가 좀 써야겠다는 프로그램을 막 발견하게 될 거예요. 아, 나 이거 프로그램 써야겠다. 이런 결과물 내려면. 그러다 보면은 또 그 한국 학생들 중에서도 그걸 배워야겠다 싶어서 뭐 어쨌든 네, 거기서 그냥 독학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따로 배우지. 애프터 이펙트로 만들었어?
아, 네.
야. 그럼 파운데이션 동안, 자, 이런 것도 우리 궁금해하는 친구들 많아. 이 포트폴리오 준비를 어느 기간 동안 해요? 이런 거 물어봐.
아, 그러니까 대학 지원하는 포트폴리오 말씀하시는 거죠. 일단은 어느 기간이라고 딱 정해져 있진 않고 이제 지원할 시기가 다 되면은 이제 파운데이션 tutor들이 다 알려주거든요. 이제 슬슬 너희들 그동안 만들었던 것들로 포트폴리오 준비해서 이제 지원을 해야 될 거다. 그렇게 알려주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동안 만들어 왔던 것들을 최대한 잘 보여줄 수 있게끔 잘 정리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되는데 따로 만들 시간을 주지 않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수업 외의 시간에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해야 돼.
그래서 저도 그때 수업 플러스 포트폴리오 준비 동시에 다 해가지고 좀, 네, 원래 포트폴리오 아니 파운데이션 과정이 되게 정신없는 것 같아요.
바빴죠. 맞아.
짧은 기간 내에 많은 걸 하게 돼서 네.
맞아.
오케이. 오늘 어쨌든 자기 작품들 이렇게 공유해줘서 고마워요.
아, 네. 네, 저는 또 강조를 하고 싶은 게 인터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인터뷰 준비를 했던 거는 그냥 포트폴리오 제가 어떤 의도로 어떤 목적을 갖고 뭘 왜 이 포트폴리오 작품들을 만들었는지 설명을 할지만 말 연습을 했는데, 사실 튜터들이 더 중심적으로 물어봤던 것들은 너가 이걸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디자이너나 어떤 아티스트한테 영향을 받아서 이런 맥락으로 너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만들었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영감을 받았는지.
저는 몰랐는데 저는 정말 운 좋게 대답을 어떻게든 해서 잘 된 것 같아요.
잘했어. 잘했잖아.
네, 그거 대답 못했으면 끝났을 거예요.
잘했으니까 붙었지. 안 그러면 떨어졌지, 이 사람아.
아, 네. 그래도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을 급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우리 승준 학생도 그러니까 미술을 안 해봤지만 결심하고 준비해서 잘 갔으니까, 잘 가서 지금도 잘 사실 하고 있죠. 지금 1학년 벌써 마쳤으니까.
네.
영국으로 아트 유학하고 싶은 분들은 너무 처음부터 난 안 되겠지 막 이런 나쁜 생각 하지 말고 잘 준비를, 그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잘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와.